예, 선교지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아프리카에 이제 선교하러 가셨대요. 선교하러 가셨는데 그 새카만 아프리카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한국말을 그렇게 잘하더래. 그리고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쌀을 좀 주세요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한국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이 선교 가신 분이 놀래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느냐. 그러니까 못 알아듣더래. 그래서 <laughs> 희한하다. 한국말은 잘하는데 못 알아들어. 그래서 통역을 시켜가지고 어떻게 된 거냐 이거 막 하면서 이제 해보니까 기도하다가 자기가 뜨거워져가지고 이렇게 뭔가 기도가 이렇게 딱 열렸는데 자기가 자기도 무슨 말인지 모른대. 근데 한국말을 하는 거예요. 한국말을. 그러니까 에, 말은 하는데 못 알아들어. 한국말은. 이게 방언이거든요. 그 아프리카 사람은 기도하다가 방언을 한국말 받은 거예요. 그런데 방언을 하면 자기 말을 자기 못 알아듣거든요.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 언어입니다. 기도하죠. 그래서 굉장히 당황했다 그러면서 그렇게 선교지 다녀오신 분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 아프리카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를 받으시고 방언을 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셨죠. 하나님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피해서 어디로 숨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우리 머릿털까지 다 세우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한 주간 동안 살 때 정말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 보시면 바울과 실라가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났습니다. 전도여행을 떠났는데 빌립보 지역에 갔습니다. 그리스 지역인데 마게도냐라고도 합니다. 그리스 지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그곳에 빌립보 지역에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그 중에 어떤 한 여자인데 귀신 들려가지고 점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점쟁, 점이 용한 사람들은 귀신 들려서 그래요. 더 잘 보는 사람들은 더 센 귀신이 들어가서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거기에 여러분 말려들지 마시고 점 보는 분이 한 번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점을 절대 볼 수 없는 거죠. 어떻게 마귀가 하는 그 소리를 듣고 거기 그 종노릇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종이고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함께 계시는데. 그래서 이제 그 귀신 들리는 사람의 귀신을 쫓아줬더니 그 여종의 주인들이 점을 보면 돈이 들어오잖아요. 예? 현찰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소망이 딱 끊어지니까 끌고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군인들한테 끌고 가서 어 이제 고소를 한 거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복음 전하다 매를 죽도록 맞았습니다. 그렇게 매를 맞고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착부가 채워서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결국 그들을 감옥에서 나오게 하시는, 그리고 간수장을 구원하시는 그런 역사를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 속에서 영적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긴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고난 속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바울과 실라가 선교지에 가면 꼭 먼저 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기도하는 처소, 장소를 찾아서 가서 기도부터 시작을 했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부터 시작했어요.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는, 예배하는 이 단을 쌓는 일을 게을지 않게 그렇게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길을 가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본 거예요. 점을 치는 여종을 본 거예요. 그래서 귀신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고소를 당해가지고 끌려가서 매를 죽도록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 지역에 가면, 이 빌립보이 지역에 가면 예, 바울과 실라가 갇혔던 감옥이 있어요. 지금도 어, 성지순례 가면 있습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예, 이런 감옥인데 지금도 이렇게 가면 바울과 실라 갇혔던 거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완벽하진 않지만 이천 년 전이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허술하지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그 다음 보시면 어떤 분이 그림을 그렸는데 매를 실컷 맞고 발에 착고가 채워져서 이렇게 묶여 있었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비참한가. 그런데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이런 착고 선한 일을 하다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 나라를 전하다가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이렇게 거기 갇혔는데 그들이 한 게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십육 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하나님 앞에 그 감옥 안에서 피투성이가 됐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입니다. 죄수들이 들었어요. 그 감옥에 있는 죄수들이 다 들었는데 죄수들만 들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들으셨어요. 여러분, 고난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내 생각대로 뜻대로 안 돼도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원하는 방법으로 기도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실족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대로 그대로 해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보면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로 낙심하고 절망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피투성이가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구약에 보면 야곱이 눈먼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형도 속이고 장자의 명분까지 획득해가지고 그걸 얻었어요. 그래가지고 죽이려고 하니까, 형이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을 쳤습니다. 이십 년 동안 삼촌 라반의 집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만에 돌아옵니다. 금이 환영하는 거죠. 돌아오는데 형이요, 칼을 갈고 있었던 거예요. 동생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죽이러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같으면 뭐 뉴스나 이런 것들이 뭐, 어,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발달돼서 막 이게 금방 소식을 알지만, 그 당시에 여러분 거리가 어마어마하게 떨어져 있는 거리인데, 몇백 킬로 떨어져 있는 거리인데 어떻게 동, 동생이 돌아올 걸 알고 칼을 갈고 있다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왔겠어요. 계속 동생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를 체크하고 있었던 거예요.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야곱이 가다가 이제 얍복강가에서 가족들을 먼저 건네놓고 밤중에 혼자 앉아가지고 외롭죠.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공포죠, 공포. 앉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 천사의 허리짝 붙잡고 안 놓는 거예요. 이거 놓으면 죽는 건데. 그래가지고 막 간절하게 기도하니까 천사가, 날이 새니까 이거 안 되잖아요. 돌아가야 되잖아요. 천사가 이 허벅지에 있는 이 뼈를, 이 허리를 붙잡고 있었는데 허벅지 관절을 쳐가지고 뼈가 위골됐어요. 걷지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 때렸어요. 그래서 부러뜨렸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 보십시오. 야곱이 어떻게 했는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뭐 고통 가운데 지금 온 힘을 다해서 붙잡고 안 놓는 거예요. 언제까지 안 놓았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나는 절대 놓을 수 없습니다. 놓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붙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당신이 내게 응답할 때까지 나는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욕심이 아니라면, 여러분의 어떤 육적인 욕심, 그걸 위해서 기도한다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정말로 이게 꼭 필요한 거라고 한다면, 그래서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될 거라고 한다면 기도의 자리를 떠나시면 안 돼요. 끝까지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기도응답 안 해주면 난 절대 이거 못 놉니다 이거예요. 끝장을 보겠습니다. 끝장을 보겠다. 끝장 토론하고 막 그러잖아요. 우리나라에 보면 끝장을 보겠습니다. 난 절대 놓을 수 없습니까? 이런 기도라고 하는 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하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기도의 줄을 잡고 있다면 어떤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면 끝장, 여러분 끝장을 보셔야 돼요. 끝까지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언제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하고 있습니까?
예, 환난 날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자포자기하는 게 아니에요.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그 고통의 때에 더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끝장을 봐야 돼. 기도하셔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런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기도하다 보면. 어, 탤런트 중에 박서연이라고 하는 탤런트가 있습니다. 저도 잘 모르는데 이제 이렇게 간증이 떠서 한번 봤어요. 봤는데 이분이 탤런트가 아니고 원래 발레리나였습니다. 근데 다리가 다쳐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이 더 이상 발레를 못할 거라고. 근데 수술을 하면 가능한데 의사가 뭐라고 하냐면 수술하지 말고 그냥 발레리나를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권유를 했어요. 어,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발레리나가. 그래가지고 교회 와서 계속 정말 열심히 기도했답니다. 엄청나게 기도했대요. 근데 길은 열리지 않고 자포자기가 되는 거죠. 막 그런데도 계속 기도를 했대요. 그러다가 주님 알겠습니다. 다 내려놓고 송두리째 맡기고 그냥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인도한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기도를 했대요. 근데 하나님이 역사하셔가지고 놀랍게 방송 쪽으로 길을 여시더니 좋은 사람들, 좋은 제작진들, 스태프들을 만나게 하시고 동료들 만나게 하시고, 그래서 지금 이십 년 넘게 자기가 탤런트를 한다고, 자기는 탤런트가 아니고 어설픈데 나는 그렇게 못한다고, 발레리나인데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셨다고 이렇게 간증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일을 당할 수 있어요. 정말 절망적인 상황을 당할 수 있어요. 그때 모든 걸 다 내려놓아야 돼. 내려놓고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고 그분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의 고백이 뭐냐면 하나님은 서, 주님은 선한 목자십니다. 그분과 동행하면 한 걸음 한 걸음 그분이 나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할 게 하나도 없어요. 안 믿는 사람들은 낙심하고 절망해도 괜찮아. 하나님이 없잖아요, 여러분. 자기가 주인이잖아. 낙심하고 절망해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본인이 주인인데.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우리 곁에 계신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이 책임지시는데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낙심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고난 속에서 찬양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피투성이가 됐습니다. 피투성이가 됐는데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찬양이 그냥 어설픈 찬양이겠어요? 대충 하는 찬양이겠습니까? 아니에요. 간절한 찬양, 간절한 찬양.
여러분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지금 감옥에 있는데 여러분 찬양하는데 입술로만 그냥 형식적으로 부르는 찬양이겠어요? 간절한 찬양이에요. 간절한 찬양. 우리 찬양팀이 옆에서 여기 지금 앞에 찬양할 때 막 간절하게 찬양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은 에이, 가사를, 가사도 그렇고 뭐 리듬도 그렇고 난 모르겠다. 그리고 입 딱 닫고 계시면 안 되고 <laughs> 여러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주님 사실 힘듭니다. 가사를 모르겠어요. 우리 찬양팀도 좀 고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찬송가를 좀 섞어서 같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연세 드신 분들이 계시니까. 그래가지고 아멘을 막 하시네. <laughs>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찬양, 찬송을 하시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 복음성 부르는 거 중요해요. 새 노래를 불러야 되잖아요. 그러나 또 이 기존의 찬송가도 새 마음으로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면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새 노래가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 가만히 있지 마시지 말고, 아 그래 새 노래니까 한번 연세 드신 분들도 한번 내가 불러보자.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한번 불러보자. 그렇게 하시다 보면 은혜가 됩니다. 저도 원래 이 복음성을 별로 그렇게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 아니에요. 근데 복음성 부르다 보니까 막 은혜가 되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냥 구경하지 마시고 찬송만 하지 마시고 한번 여러분이 결심하시고 한번 따라서 해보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찬송을 할 때 하나님 역사하세요. 역사하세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다윗이 이제 사울에게 불려가는데 사울왕이 악령이 들렸어요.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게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찬송할 때 뭐가 떠납니까? 악령이 떠나요. 악령이 떠나. 성경에 보면 사울왕이요, 막 악령이 들려가지고요, 막 나중에 다윗을 죽이려고 막 자기 사인데도 그렇게 이잡듯이 이스라엘 전역을 찾아다녔는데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잡으러 가는데 라마 나욧이 어떤 곳이냐면 선지자들, 거기 있는 하나님 백성들이 날마다 찬송을 드리고 이십사 시간, 오늘 하려면 이십사 시간 찬송을 드리고 예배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사울왕이 라마 나욧에 갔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막 예언을 막 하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막 예언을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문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성경에 보면 사울도 선지자 무리 있었더냐 이렇게 돼 있어요. 선지자의 무리 중에 있더냐. 선지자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 들어오니까 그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찬양하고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있는 곳에서 예배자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 노회를 이렇게 우리 교회에서 하게 됐는데 우리가 깨어서 계속 기도하고 간구할 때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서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다 보니까요, 예, 본성이 나올 때가 많아요. 목사님들도 보면 본성이, 축구할 때 보면 목사님들도 막 발을 차고 막 그래요. <laughs> 아니, 그, 그걸 꼭 이겨야겠습니까? 꼭? 여러분 져주면 어때요? 나는 그런 마음은 아니거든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난 져주려고 일부러 그냥 뛰는데, 아, 믿거나 말거나. 뭐 나 이겨서 뭐 하겠어. 그냥 최선만 다하면 되는 거지. 이겨주면, 이기면 감사하고. 그런데 여러분, 막 그렇게 막 그 본성이 막 나온단 말이에요. 본성이 막 본성이 나와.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 본성이 눌려지고 성령이 임재하면 바르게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장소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국에 그 여객선이 스타, 스텔라라고 하는 여객선이 있었는데, 여객선에 이게 이 파도로 인해 가지고 완전히 이제 파손하게 됐습니다. 그, 그 이제 고무보트 하나가 있었는데 그 고무보트에 여성들이 열두 명이 탔어요. 간신히 탔는데 노가 없어요. 노가. 노를 잊어버려가지고 가만히 떠 있는 거예요. 떠 있는데 얼마나 두렵겠어요. 안개는 있지, 막 파도는 치지, 캄캄하지, 후롯이 하나도 없지. 여성들이 옷은 다 젖었지, 막 절망적이죠. 이 절망적 가운데 있을 때 그때 유명한 가수인 마가렛 윌리엄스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는데 아주 신, 신앙이 독실한 여인이에요. 거기 있는 분들한테, 물론 그 중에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시다. 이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찬송합시다. 그래서 찬송을 했다는 거예요. 찬송을. 그래서 찬송을 간절히 불렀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거 망하겠네. 찬양을 모르는 사람도 불러야죠. 뭐 그, 그 두려움 가운데, 공포 가운데 어떻게 하겠어요? 막 찬양을 막 뜨겁게 계속 불렀대. 밤새도록 불렀대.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구조선이 왔는데 안개가 껴가지고 바다에서 캄캄한데 못 찾는 거예요. 어떻게 못 찾... 근데 저기서 바다 넓잖아요. 넓은데 예, 그 소리가 들리니까 배에 막 어디 있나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는데 이 안개가 껴서 소리가 들리는 곳에 그쪽을 방향을 찾아가지고 갔는데 거기에 이제 보트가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다 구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속의 찬송은 기적을 불러옵니다.
여러분이 지금 현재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찬양하세요. 찬양하세요. 기도가 안 되신 분 계십니까? 찬양하세요. 찬양하면, 찬양하면 입이 열리면 마음도 열려요. 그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하늘문이 열립니다. 찬양은 이런 능력이 있어요. 입이 열리면 마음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면 하늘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이 나라가 위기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시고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막 욕하고 그 사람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나라 민족을 놓고 기도하면서 계속 찬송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손 안에 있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여러분 계속해서 대통령 아마 탄핵돼서 유월 달쯤에서 어 아마 투표를 하게 될 텐데 그때까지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합시다. 여호사밧 왕이 찬송할 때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성경에 보시면 어떤 일이 있었느냐, 아합 왕이 어, 악한 왕인데 모압이 배신해서 치러 갑니다. 그럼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을 데리고 갑니다. 엘리사가 여호사밧 왕 때문에 예언을 하려고 해줍니다. 예언을 해줘요. 여호사밧 왕 때문에. 그래서 열왕기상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아멘. 여러분, 거문고를 막 다, 엘리야는 대선지자죠. 굉장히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거문고를 막 탈 때, 하나님을 찬양할 때 감동이 돼서 예언을 합니다. 이 골짜기를 파라고, 물이 많이 나올 거라고. 팠더니 물이 막 흘러내렸어요. 군인들이 막 목말라 죽을 지경인데 그것 때문에 해결됐습니다. 그리고 물이 막 흘러내렸는데 그 햇빛을 받아가지고 피처럼 보이는 거예요, 멀리에서. 그래서 모압 사람들이 무기를 그냥 가져오지 않고, 아, 자기들끼리 죽었구나, 피가 막 흘러내리니까 햇빛에 비쳐서 와가지고 아무것도 <laughs> 무장해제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쳐가지고 승리하는 내용이 성경에 나옵니다. 여러분, 찬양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 가운데 찬양해야 돼. 저도 이런 경험이 있어요. 정말 절망적일 때 하나님 앞에 기도도 안 돼. 절망적이면 기도도 안 돼. 기도도 안 돼. 그래서 막 찬양을 계속 불렀는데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전에 제가 한번 간증했기 때문에 또 하면 여러분 식상할까 봐 그건 하지 않겠어요. 막 찬양을 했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고요. 고난 중에 부른 찬송은 하늘 문을 엽니다. 하나님 들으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찬송을 많이 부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 삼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찬양할 때 어떻게 찬양하라고요? 크게 찬양하라고, 크게 찬양하라고. 찬양팀이 찬양할 때 여러분 크게 찬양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영상을 찍어가지고 입이 크게 얼마나 사이즈인가 이렇게 찍어볼까, 체크해볼까요? 정말 크게 찬양해야 돼, 크게 찬양해야 돼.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세요. 박수 치면서 춤추며 찬양하라고. 다윗이 성령 충만하잖아요. 법궤가 들어올 때 어떻게 합니까? 막 덩실덩실 추는, 추는데 여러분 하체가 보일 정도로 춤을 췄어요. 왕이 왕관을 쓰고. 근데 영화를 제가 이렇게 한 편을 봤는데 다윗에 관한 것을 봤어요. 봤는데 다윗이 옷을 벗더라고요. 다 벗어가지고 하체만 가리고 춤을 추더라고요, 백성들 앞에서. 그건 조금 너무 오버한 것 같고, 그렇게 하지 않고 옷을 입었는데 얼마나 크게 춤을 췄던지 속옷이 보일 정도로 막 덩실덩실 춤 춘 거예요. 하나님은 그 다윗이 그렇게 찬양하는 걸 너무 기뻐하셨어요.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 기뻐하세요. 여러분 손자 손녀가 여러분 앞에서 노래 부르면 좋으세요? 어떠세요? 방으로 들어가 버립니까? 아이, 보기 싫다 그러고. <laughs> 안 그러잖아. 얼마나 좋습니까? 박수 치고 막 어머 뭘 못 불러, 노래 못 불러요. 그러면 박수 쳐주고 막 용돈 주고 하잖아요, 애들 아이들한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찬양을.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는 여호와여. 하나님의 백성들의 찬송 중에 거하는 여호와여. 우리 하나님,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 고난 중에 고난 가운데 찬송을 부를 때 그걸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고난 가운데 있어도 낙심하고 절망하고 원망불평하지 말고, 사람을 원망불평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찬양을 받으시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고난 속에서 전도해야 합니다. 간수가 이게 보니까 지진이 막 나가지고 예, 옥문이 다 열렸어요. 착고들이 다 풀어졌어요. 죄수가 도망간 줄 알고. 그러면 여러분 이 죄수의 생명하고 간수의 생명이 대신에 도망가게 되면 사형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칼을 빼서 자결을 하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세요. 도망 안 갔습니다. 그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십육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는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여러분 고난 가운데 핍박 가운데 낙심하지 말고 여러분 예수 잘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여러분의 가정을 구원하게 됩니다. 여러분 가족들 가운데 핍박하잖아요. 예수 믿으면. 핍박하는 이유가 뭔지 여러분 아세요? 원래 본성이 나빠서 막 그렇게 여러분이 하지 마시고 질이 나빠서 그게 아니고 그 뒤에 사탄의 역사가 있어요. 복음의 광채를 가리고 예수 믿으면 여러분을 핍박하도록 하는 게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람을 미워하지 마세요. 저 마귀 새끼 이렇게 하시면 안 돼. 그래서 막 기도해주고 여러분이 전도하셔야 돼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잘 섬기시고 그럴 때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육 장 삼십오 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모든 영혼들을 위해 전도의 대상자입니다. 모든 나라, 모든 민족, 종족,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전도 대상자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전도할 사람이 많아. 전도할 사람이 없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전도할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문제예요. 너무 많아서. 그 다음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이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주님이 재림하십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천국에 가든지 지옥에 가든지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분명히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뭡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해야 돼. 전도해야 돼. 여러분, 사진 한번 볼까요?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십 세기 최고의 교수고요, 최고의 작가입니다. 영국의 최고의 지성입니다. 씨에스 루이스죠. 그분이 쓴 대표적인 책이 순전한 기독교입니다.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예, 옥스퍼드 대학 교수 시절에 정말 명성을 날리던 교수입니다. 그분이 회심하고 예수님을 얼마나 신실하게 믿었는지. 근데 그분이 고난이 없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었는데 고난도 많았어요. 근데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봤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봤어요. 그래서 이분이 책 쓴 내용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게 있습니다. 풋내기 이 조카 마귀가 노련한 삼촌 마귀에게 찾아갔어요. 그게 그분이 쓴 책의 내용이에요. 제가 한 게 아니고. 거기 보면 이런 얘기 있습니다. 이 풋내기 조카 마귀가 삼촌한테 찾아가서 노련한 삼촌한테, 삼촌 마귀한테, 삼촌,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막 그렇게 핍박하고 괴롭히고 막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더 기도하고 똘똘 뭉치고 더 열심히 전도하고 그래서 강도를 더 높여가지고 핍박하고 박해를 막 했더니 순교하는 자들이 막 생겨나고, 삼촌 내가 해결이 안 되는데 삼촌이 좀 해결해 주십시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노련한 삼촌 마귀가 하는 얘기가 그냥 가만둬라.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내버려 둬라. 그러면 기도도 안 하고 전도도 안 하고 영성도 죽고 고인물은 썩는다. 네가 그렇게 설칠 필요 없다. 그냥 내버려 둬라. 그러면 자동으로 썩는다. 자동으로 죽는다는 거예요. 영이 죽는다는 얘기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 살아간 동안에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영을 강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더 하나님을 찾게 되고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당하는 고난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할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 부르짖고 찬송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면 여러분의 영성은 더 강해지고 우리 교회는 더 강해지고 더 능력 있는 교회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평안을 구하지 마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전심전력하게 달라고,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좁은 길이지만 이 일에 전심전력하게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 그럴 때 우리 교회가 영성이 강해지고 순교도 할 수 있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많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평안하고 태평하고 안전하고 그러면 교회 망하는 거예요. 그 영적으로 하면 망하는 거예요. 숫자는 망할지 모르겠지만 영적으로 망할 수 있어요. 영적으로 종교인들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고난 가운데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시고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렵다고 해서 여러분이 손 놓고 계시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